안녕하세요. 김서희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많이 기사화가 된 부분이긴 한데 연초에도 그렇고 최근에도 또 기사화가 되었던 부분으로 민생 침해 여기에 대한 세무조사를 적극적으로 하겠다 이런 기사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 중에서도 첫 번째로 학원 강사 관련된 부분, 그리고 두 번째로 대부업자와 관련된 부분, 이렇게 오늘은 좀 주제를 잡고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학원 강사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은 워낙 기사화가 많이 됐기 때문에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유명 학원 강사 같은 경우에 내가 수강료로 받는 그 수익 금액을 내 계좌가 아닌 다른 사람 명의의 계좌를 활용해서 그쪽으로 입금을 받아서 이 부분이 이제 세금 신고로 연결되지 않고 탈루가 되는 점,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직원 중에 뭐 가족이 있다든지 아니면 뭐 제3자의 직원이 있다든지 이런 직원을 활용해서 인건비를 지급한 후에 그 계좌에서 뭐 현금화를 한다든지 그런 부분으로 되돌려 받는 부분들이 확인이 됐습니다. 즉 이제 경비를 과다하게 계상하고 그 경비를 이제 돌려받았다는 그런 점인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뭐 이런 명품과 같은 사치품 혹은 아니면 일반 승용차가 아닌 슈퍼카나 이런 차량을 업무용 승용차로 등록을 함으로써 거기에서 이제 발생되는 비용을 경비로 신고를 함으로써 세금을 이제 탈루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이제 세무조사를 통해서 밝혀진 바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는 대부업 관련인데요. 대부업 관련들은 미등록한 상태에서 대부업을 영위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원금을 상환받는 경우에는 내 계좌로 받거나, 그러니까 사업자 계좌인 거죠. 내 계좌로 받고, 그리고 이 원금 이외에 이자를 받는 부분에 있어서는 다른 사람 명의의 계좌를 이용해서 받아서 그 이자 수익에 대해서 세금을 적게 신고함으로써 이제 탈루가 이루어지는 그런 부분들이 확인이 됐었습니다. 국세청에서는 연초, 연말 자주 이런 기사를 내보내는 부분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서민 생활에 부담을 주면서 또 세금 탈루까지 이루어지는 이런 민생 침해 탈세자에 대해서는 보다 더 엄정하게 세무조사를 하겠다는 입장을 표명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영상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